안녕하세요. 코메리칸 TV의 이슈잇수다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민주당은 1월 6일을 아주 의회 땡땡 사태의 날로 미국민들에게 세뇌하려는 모양입니다. 오늘 바이든도 연설하고 부통령 카말라도 연설을 했는데 그중 카말라 해리스의 언행은 아주 가관입니다. 지난해 1월 6일 의회 땡땡 사태를 9.11 테러 사건이나 진주만 습격 사건처럼 미국이 공격받은 역사적인 재앙 수준으로 규정했는데 하나 묻고 싶습니다. 미국 민주주의의 전당인 연방의회를 침범했다는 게 100번 잘못된 일이었다고 치고 그들을 연방의사당 안까지 침입하게 한 억울함과 분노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국민들에게 그런 분노와 실망감을 안긴 2020년의 선거 결과는 누가 만들어낸 겁니까? 이게 완전히 주객이 전도된 건데 오늘 바이든과 해리스의 낯짝을 보고 그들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민주주의에 대한 습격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속이 뒤집어집니다. 조 바이든은 오늘 아침 워싱턴 DC의 의회 의사당 스태튜어리 홀에서 연설했습니다. 뭐라 했냐면요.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대통령이 선거에서 패배했을 뿐만 아니라 폭도들을 의회에 난입시켜 평화로운 정권교체를 방해하려 했다고 대통령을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폭도들을 공격으로 내몰았다. 그는 백악관에 앉아 이 모든 장면을 텔레비전으로 지켜보며 경찰이 공격당하고 생명을 위협받고 의회가 포위돼도 몇 시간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또 전직 대통령이 선거 결과에 의심을 표하고 수개월간 거짓말을 해왔다. 그는 단지 전직 대통령이 아니라 패배한 전직 대통령이다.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에 의해 700만 표로 진 패배한 대통령이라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표현이 역설적으로 바이든이 대통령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지도가 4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미국민 40%가 대통령이야말로 지난 대선의 승리라고 믿고 있고요. 경제가 폭망하고 물가 급등하고 외교지위 추락하고 민심 이반 현상이 일어나서 도저히 2022년 중간선거는 물론 2024년 대선도 질 게 뻔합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은 아주 당연히 이들의 공격을 웃기는 짬뽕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대통령은 바이든 연설 직후에 성명을 냈는데요. 1월 6일 의회 땡땡 사태를 맞아 미국민의 갈등을 치유하기보다는 오히려 미국을 분열시키기 위한 연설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바이든이 오늘 내 이름을 미국을 더 분열시키는 데 이용했다. 이 정치적 연극은 바이든 대통령이 완전히 실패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시선 돌리기, distraction에 불과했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이어서 우리나라는 더는 국경이 없다. 코땡땡 사태를 통제를 완전히 전적으로 잃었고 에너지도 자립적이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은 걷잡을 수 없고 군은 혼란에 빠졌다. 아프가니스탄 철수 혹은 항복은 아마도 미국 역사상 가장 민망한 날이라고 바이든의 민감한 부분을 후벼팠습니다. 또 민주당이 이날을 이용해 공포를 부추기고 미국을 분열시키려고 한다면서 땡땡 사태 조사를 위해 구성된 하원 특별위원회를 겨냥해 완전히 당파적 무리라고 규정했습니다. 특히 사실 거대한 거짓말은 선거 그 자체고 하원 특위가 오히려 지난 선거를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만 이렇게 말한 것은 아닙니다. 공화당의 린지 그레이엄 의원 역시 바이든의 연설을 맹 비난했는데요. 아프가니스탄을 탈레반 정권에 넘기고 알카에다가 다시 들끓게 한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6일에 일어난 사태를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점에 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무기 없이 행진하던 단순한 시위자들이 연방의회의 삼엄한 경찰 병력 사이를 뚫고 의회에 난입했다는 점을 이해할 수 없다면서 그 점에 대한 조사가 확실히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1년 전 1월 6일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접고요. 다음 소식은 몰락하는 미국 경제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상무부가 지난해 11월 상품, 서비스 등 무역수지 적자가 802억 달러, 지난달보다 19.4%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상 최악의 기록은 그 전전달인 9월에 기록됐는데요. 적자 폭이 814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상무부에 따르면 11월 수입은 3,044억 달러로 전월보다 4.6% 증가한 반면 수출은 2,242억 달러로 0.2% 늘어나는 데 그쳤다는데요. 특히 상품 수지 적자가 전월보다 151억 달러 불어나 무역 적자 심화의 주된 배경이 됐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지난해 1월부터 11월 누적 무역 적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8.6% 급증해 역대 최대폭 연간 적자를 기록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떠나고 바이든 취임한 이래 적자폭이 28.6%나 급등한 건데요. 좌파 경제학자들은 무역 적자가 늘어나는 가장 큰 이유가 코땡땡 사태로부터 미국의 경제 회복이 상대적으로 빠르기 때문이라는데 글쎄요. 그럼 수출은 왜 안 느는 겁니까? 통계 왜곡질에 이제는 그렇게 쉽게 속는 국민이 아니라는 거 기억해 줬으면 합니다. 이런 가운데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보다 빨리 강도 높은 통화 긴축에 나설 것이라는 소문에 금융시장이 휘청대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경제 사정이 빠르게 악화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2022년과 함께 정말로 헬 게이트가 열리는 것 아닌가 소름이 끼칩니다.
미국의 주식시장은 오늘 약간 올랐지만 신년 들어서 계속 하락세인데요. 5일의 경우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날보다 1.07%, S&P 500 지수는 1.94% 각각 하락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3.34%나 급락하며 가장 큰 타격을 받았는데요. 지난해 2월 이후 최대 하락률이었습니다. 자, 어제 특히 주식이 쫙 빠진 이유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시작하는 것은 물론 양적 긴축에 나설 수 있음을 시사한 점이 투자 심리를 급냉시킨 건데요. 연준이 이날 공개한 지난해 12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회의 참석자들은 경제, 노동시장, 인플레이션 전망을 감안할 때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일찍 또는 더 빠른 속도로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이에 시장이 패닉한 겁니다. 실제 연방기금 금리 선물의 가격 데이터를 바탕으로 통화정책 변경 확률을 추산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3월 금리 인상 확률은 67.8%까지 올랐습니다. 리서치 회사 르네상스 매크로의 닐 두타 이코노미스트도 연준이 3월 인상의 길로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의사록에서 연준이 과거보다 대차대조표 축소에 나설 수 있다는 가능성이 표현된 점도 시장을 놀라게 했답니다. 대차대조표 축소가 뭐냐면요. 연준이 보유한 미 국채 등 자산의 만기가 도래해도 이를 재투자하지 않아 결과적으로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방안을 말합니다. 즉, 걷어들인 돈을 다시 재투자로 풀지 않고 시장에서 흡수한다는 소리죠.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일어난 인플레를 수습하는 방편인데요. 연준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말 못하는 속사정, 그러니까 지금 진행되는 미국의 인플레 수준이 그냥 걱정거리 정도가 아니라 미국 경제가 망할 수 있는 파멸적인 것이다 라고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올 한 해 미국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을지 눈 크게 뜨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밤부터 저희 이쪽 지역에서 또 많은 눈이 내린다고 하는데요. 워싱턴 일대에서 사시는 구독자분들 안전 운행하시길 또 바라고, 저는 또 내일 뵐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